언제 온대?
자, 오늘 소개팅 시작하겠습니다.
장난치나? <laughs> 아니! 아, 나 이거 까지 읽었잖아. 아, 왜 또?
아니, 너 왜 주말 내내 밖을 안 나감? 아니, 어제도 계속 누워있다가 술만 먹고 뛰고 오고, 오늘 하루 종일 누워있고 게임만 하고.
뭐야, 술 안 먹으면.
아니, 좀 나가서 어? 남자 없어? 연애 좀 하고 그래.
봉구씨, 봉구씨, 봉구씨 아빠가.
장난치냐?
왜?
아, 하긴 널 누가 만나냐? 인정?
그러니까 차였지.
응, 너보단 나?
응, 아니야.
응, 너보단 나?
난 적어도 차이진 않아.
좀 나가서 연애 좀 하고 그래. 난 안 하는 거야.
못하는 거겠지.
내가 너였다. 내가 너 때는 진짜 막 집을 안 들어왔어. 내가 노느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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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오빠는 집 안 들어온 거 나 본 적이 없는데. <laughs> 안 들어온 척 생각해보니까 같이 살아놓고 안 들어온 척 생각해보니까 어이가 없네.
아, 내가 그러면은 좋은 사람 소개시켜줄게. 내 주변에 좋은 사람들 많은 거 알지?
사람들이 좋기는 해.
아니, 내 동생들 있어.
들?
아, 진짜 개 많아. 야, 동생들이 나 환장해 그냥.
들? <laughs> 아, 표정 봐.
어?
짜증나.
깜빡 죽어.
동생 들?
아, 진짜 너가 원하는 스타일 딱 말하잖아? 그냥 바로 그냥 소개시켜줄 수 있어. 외모면 외모, 성격이면 성격, MBTI면 MBTI 다 맞춰줄 수 있어.
이거 없다. 그럼 나는 외적인 거는 얼굴 솔직히 잘 안 봐. 외적인 얼굴은 좀 잘 안 보는데 약간 키랑 핏?
운동선수들 몸 겁나 멋있잖아. 막 근데 막 겁나 꽉 끼잖아.
응.
막 몸이 탄탄해서.
응. 응.
그거 싫어?
친구보다는 그거보다는 나는 슬림이 더 좋은 것 같아.
3대 500 치는 남자 대 3대 50 치는 남자.
3대 50이면 얼만큼 무게임?
운동 세 종류를 50kg 든다고. 철봉 하나가 20kg거든?
응.
철봉 하나 드네 그러면. 근데 3대 500 옷을 맞는 핏 찾기가 힘들어.
아, 왜?
그냥 꽉 껴가지고 그냥. 근데 하나 무게 드는데 막 100kg 막 들고 막 120kg 들고 이러는 거지. 500이면 더 들어야 되잖아.
아, 너무 밸런스가 극한이잖아.
친구가. 3대 500 대 3대 50.
근데 몸도 포함이야?
그치, 몸 포함해야지.
50.
아, 진짜?
응.
와, 진짜 심각하네 얘.
몰라, 나는 특이 취향인가?
성격은?
성격? 나한테만 다정하고. <laughs> 근데 약간 그래도 약간 나랑 티키타카가 잘 됐으면 좋겠어.
티키타카 잘 되고 남들한테 겁나 싸가지 없는데 너한테만 잘해주고.
응. 아니, 그거 싸가지 없을 필요까지는 없어. 싸가지 없을 필요까지는 없어.
야, 남들한테 막 쌍욕하고 다니는데 너한테 진짜 막 쩔쩔매고 엄청 막 잘해주고 막 이런 남자 대 다른 사람들한테 엄청 막 잘해주고 막 헌신하고 하거든?
아니, 쌍욕을 왜 하고 다니는데.
근데 너한테도 똑같이 해줘.
다른 사람들한테도 헌신한다고?
응, 응, 응.
다른 여자한테도? 미정이한테도? 코가 응.
미정이뿐만이 아니라 희정이, 윤정이 다.
쌍욕하고 다니는 남친.
아, 진짜?
근데 쌍욕은 어떤 쌍욕? 갑자기 그냥 쳐다봤는데?
갑자기 미정이가 쳐다봤더니 뭘 봐, 이래 갑자기. <laughs> 길 가다가.
매력 있는데? <laughs> 갑자기 미정이 안녕 오랜만이다. 뭐 사줄까? 이런 거보다는 그게 낫지.
아, 그래? 희정이가 와가지고 어 오랜만이야 했더니 그냥 갑자기 이렇게 팍 밀쳐버려가지고 그 사람 넘어짐.
아, 그건 좀 분조장이잖아.
아, 누가 낫냐고.
그럼 만약에 거기서,
그리고 그 헌신하는 사람은 그 미정이가 이제 겨울에 춥다니까 파카 옷 이렇게 옷 지퍼 쫙 다 올려주고 어 춥다고 해서 막 잠깐만 기다려봐 했더니 편의점 겁나 뛰어와가지고 핫팩 사줘가지고 이렇게 딱 넣어주고. 누가 나?
분조장.
분조장이나?
응. 응, 상상했는데 순간 짜증났어.
MBTI는
MBTI? 나랑 천생연분 MBTI.
뭐 종합해 보면은 3대 50 치는데 길 가다 미정이 싸대기 때리고 <laughs> 희정이한테
INFJ. 3대 50.
쌍욕하는
3대 50인데 싸대기.
너한테만 잘하는 IFJ. <laughs> 그게 네 이상형인 거지?
아, 성격 파탄자잖아.
최대한 맞춰볼게. 이번 주 토요일로 날 잡는다. 수고. 소개팅이 코앞인데 무슨 게임을 하고 있어 근데. 어? 야, 그 시간에 좀 책 좀 읽고 견문 좀 넓혀서 어? 그 사람과 이씨 장난치네.
아, 뭐하냐고.
책 읽자.
갑자기 책을 왜?
아니 좀 대화를 너 가서 롤 얘기할 거야? 그 사람이랑? 어?
기다려봐, 그러면. 상대의 호의를 자극하는 말로 가까워질 수 있다. 뭐 있어? 딸랑 두 개?
야, 너 소개팅 나가는데 이기는 대화를 왜 읽고 있어?
상대가 튈 수도 있잖아. 내가 튈 수 있...
아니 소개팅 나가는데 왜 싸울 생각을 하냐고.
자리 비우면 다 뭐해. 그 대신에 내가 식단 조절할게.
뭐 먹? 뭐야?
맛있겠구먼.
먹고 있지?
어우.
아, 뭐하냐고. 그만 먹어, 이거. 그만 먹어.
<laughs> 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아, 손이나 닦아! 아, 왜 이래?
<laughs> 아, 참 예쁘다. 누구 동생인지 진짜.
그러게. 우리는 닮았어. <laughs> 가라고, 아, 왜 이래? 잠깐 와봐.
왜?
빨리.
왜?
어떤 게 나을까? 네 개 중에.
나는 이거? 예쁜 거 같아. 이거?
이리 가.
장난치나 씨.
나가신 게 이쪽입니다.
<laughs> 뭐야? 뭐가 지나갔는데? 오늘 소개팅 준비 잘 됐나요?
아, 왜 이래, 아침부터.
얼마나 꽃단장을 하시려고 이 아침부터 일어나셔가지고. 긴장돼?
어?
긴장돼? 아, 긴장돼서 배 아픈 거 아니?
어.
소개팅 너 해본 적 있나?
대학 때.
했었어? 아, 꽈팅 꽈팅?
그거 있잖아. 파팅, 어.
너 거기서 그냥 찐친돼서 왔다며.
아니야, 나 나름 인기 많았어.
뭐래.
진짜야. 테스트 그렇게까지는 아니야.
오늘 메이크업 컨셉 뭐야?
고민 중. 섹시.
아씨, 역겹 아님?
나가라. 귀염둥이 여동생 변신 완료. 그러면은 딱 간단하게 먹는 거야.
아휴, 난리.
참고로 두 개 다 내 거임. 숟가락 한 개만 가져왔기 때문이지. 아주 맛있겠구만.
야, 내 거도 갖고 와, 빨리 숟가락.
손으로 먹어, 인도식으로.
아, 빨리 갖고 와.
거라고 이건.
아, 뭐 두 개를 먹어 다이어트 한다면서 빨리 가.
아침이니까 두 개 먹어도 돼.
아, 뭔 소리야, 빨리 갖고.
아침이랑 점심.
아, 갖고 와. 내가 먹어줄게, 도와줄게. 소개팅 취소한다. 빨리 갖고 와. 진짜 말했어. 3, 2. <laughs> 아이씨, 장난치네. <laughs> 장난치네. 아, 줘.
이 은포크가 너의 것이냐?
아, 아니요.
너의 것이냐?
아니요. 그건 제 포크가 아닙니다.
당신은 거짓말을 하였다. 그러므로 불쌍하니 이거라도 주겠다. 맛있겠다. 이거 좋아하는데. 오빠 것도 하나 먹어볼게.
아, 내 거 먹지 마. 장난치나.
한 입만 먹게. 아, 동생이 한 입만 먹겠다는데.
확실히 근데 아침에 비요뜨 같은 거 먹는 게 진짜 편하지 않냐?
응. 응.
아, 뭐 하세요?
어제 내 거 그렇게 먹어볼 생각을 안 하고 와. 오빠 뭐 맛 더 맛있음?
난 초코링.
진짜? 난 쿠키크림. 이건 초코 코팅이 있고 얘는 없는데 난 이게 더 맛있어. 이게 더 바삭하다고 하잖아?
아, 그래? 난 초코링 완전 초코 맛 나서 좋은데?
응.
니 초딩 때도 이거 좋아하지 않았나? 막 숨겨놓고 괜히 안 주려고 냉장고에 숨겨놓고.
응. 근데 먹었잖아. 숨겨놔도 오빠가 다 먹었잖아. 생각할수록 갑자기 열받네.
야, 그냥 뒀으면 안 먹는데 숨겨놓으니까 더 먹고 싶은 거 알지?
뻥치면 그냥 뒀어도 먹고 숨겨놨어. 동생이, 그 어린 동생이 숨긴 거 알았을 텐데 그걸 굳이 꼭 뺏어 먹겠다고. 아직도 기억남. 하나만 더 먹을까? 맛있잖아.
아, 빨리 먹어. 이제 나가야 돼.
아직 약속 시간도 안 됐구만.
아, 빨리 나가. 미리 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따 가서 어떻게 할 건지 시뮬레이션 하자.
뭘 또 그런 거 시뮬레이션을 해. 오빠나 가만히 있으면 돼.
시작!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늦게 오셨네요.
아니요, 저 딱 맞춰서 왔는데요. 아, 조금 빨리 오셨구나.
아, 보통 10분 먼저 오는 게 예의 아닌가요? <laughs> 예의 아닌가요?
혹시 MBTI가
ESTP요.
아, T예요? 다시 다른 MBTI로 해보자.
아, 혹시 소연 씨?
누구?
아, 저 소개팅 오늘 하기로 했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늦으셨는데 별 말씀이 없으시네요.
늦었구나. 아, 죄송합니다. 저 늦은 줄 몰라.
아, 늦었구나. 혹시 피세요?
아, 잠깐만. 그 연락 좀 하고 올게.
수상하다, 말투가.
뭐가?
말투가 좀 연기통 같다.
뭔 소리야? 연락했거든?
응.
근데 집으로 온다네?
무슨 소리야?
아, 진짜 우리 집으로 온대.
뭔 집이야 갑자기.
아, 데리러 온대.
언제 온대?
자, 오늘 소개팅 시작하겠습니다.
장난치나. 빨리. 아, 내가 옷까지 좀 입었잖아.
당신이 원하는 MBTI 상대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요?
아, 화장까지 다 했잖아. 진짜 진짜 이게 끝임? 난 진짜 장난 아니고. 아니 진짜 아니 진지해 지금.
에이, 설마 이거겠냐?
그 사람한테 연락 온 거 봐봐.
여기 연락 왔거든? 죽은 건 아니겠지? 아, 그럼 큰일 나는데 하필 왜라고 연락이 왔거든?
아, 빨리.
화장 왜 씻었어 그러면?
야, 사람이 씻어야지.
화장 왜 했어? 옷 왜 입었어?
사람이 살아야지. 씻고.
너나 해.
겁나 설레서 어? 화장하던 그 모습이 눈에 선한다, 소연아. <laughs> 다이어트 한 다음에 그만 먹어, 소연아. <laughs>
이렇게 댕기고 그냥 계속 먹어야겠다.
사실 뻥이야. 야, 내가 이걸 뻥치겠냐. 야, 가자. 소개팅하러. 그 소개팅 상대 사실은 나야. <laughs>
나랑
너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나랑 커피 마셔주지 않았잖아.
사왔으면 먹었겠지, 사줬으면.
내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나랑 카페 가지 않았잖아.
그건 맞아.
<laughs> 빨리 가자고.
아, 지금도 안 가.
그러니까 빨리 가자고.
더더욱 가기 싫어졌어. 아, 싫다고.
카페 가자고.
비요뜨 비요뜨 서울우유 비요뜨.
왜 저래, 씨.